안녕하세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이번에 드릴 말씀은요, 바로 눈매에 관한 것입니다. 이분이 저를 찾아와서 쌍꺼풀 수술을 받기를 원했는데요. 눈이 매서워 보인다, 차가워 보인다, 그렇게 해서 저한테 찾아오신 분입니다. 이런 눈을 좀 더 자연스럽게 교정하려면 역시 둥근 눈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쌍꺼풀 라인의 문제가 아니고 눈 자체에도 둥, 쌍꺼풀이 더 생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이 찌그러져 있고 눈이 안 떠져서 매서워 보이는 부분, 즉 이 부분의 노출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둥글게 교정하면 대부분 만족스러운 결과를 봅니다. 자, 우리가 자신의 얼굴을 맞는, 맞는 눈을 만들어 달라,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자신의 만, 얼굴에 맞는 눈이 생각외로 공통점이 있습니다. 자, 얼굴에 맞는 선글라스는 다릅니다. 저같이 얼굴이 길면 여기 옆으로 긴 선글라스가 어울리고, 얼굴이 둥글면 둥근 선글라스, 그리고 얼굴이 작으면 오히려 큰 선글라스가 어울린다. 뭐 그런 뭐 룰이 있습니다만, 우리가 예쁘다고 생각하는 눈은 둥글고 시원하고 큰 눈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공통점이 있습니다. 거기서 좀 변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쁜 눈의 기준도 많이 바뀝니다. 과거 우리 그 전 근대 사회, 즉 조선시대 때 생각하는 그런 예쁜 눈하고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예쁜 눈하고 십 년 전의 눈은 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자면요, 신윤복의 미인도 사진입니다. 보시면, 자, 제가 이 사진 하나 가지고, 어, 조선시대 미인을 전부 다 미적 기준을 전부 알 수는 없지만, 보시면 이렇게 가늘고 긴 눈이 미인으로 통하던 시절이었다고 저도 듣고 또 이런 사진을 통해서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십 년 전 그 미인들의 사진을 보면, 이게 제가 이거 십 년, 십오 년 전에 만든 사진인데요. 이렇게 눈이 시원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은, 조금은 그래도 좀 크진 않습니다. 요즘 미인의 사진을 보면, 어, 저한테 가져오는 사진들을 보면 이런 눈이나 아니면 이런 눈, 이런 눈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그 제가 연예인 사진을 발취, 발취한 건데요. 그만큼 미의 기준이 바뀝니다. 그래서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미의 눈에 원하는 예쁜 눈의 글로벌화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입장에서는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많은 분들이 원하는 보편적인 예쁜눈, 어, 십 년 단위로는 바뀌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그것들을 이해를 하고 수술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